네, 반갑습니다. 신프로입니다. 자, 오늘 시월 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 금요일에 여러분들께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가지고 왔고요. 그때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이러한 상승 패턴 끝난 다음에 하락 H파동 나오겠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고, 물려 계신 분들 이 상승할 때 꼭 매도해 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 영상 보시고 대응해 주신 분들, 그리고 저한테 이러한 대응 타점 받아가신 분들은 이렇게 대응 받아가셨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대응 안 해주신 분들 꼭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꼭 탈출해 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보시게 되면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는데 오늘 구 퍼센트의 상승률 나와 주었다. 왜 이렇게 상승이 나왔느냐? 시장에서는 이 유통 물량이 크게 줄면서 품절주 효과를 보이면서 이러한 상승의 흐름 나와 주었다. 자, 코오롱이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과 포괄적 주식 교환을 통해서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의 완전 자회사 전환을 결의했다라고 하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분율이 보통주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치솟았다. 그렇기 때문에 코오롱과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주식 교환 예정일은 십이월 십칠일이고, 이 주식 교환에 따라서 완전 자회사가 되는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의 보통주 우선주는 일월 칠일에 상장 폐지될 예정입니다. 자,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의 주식이 코오롱으로 교환이 되면서 완전 자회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상장 폐지가 일월 칠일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월 칠일 전에는 무조건 다 매도해 주셔야 이 종이 쪼가리가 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꼭 대응해 주셔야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그 전에 영상에서 상승 파동 끝나고 하락 파동 시작에 여기에서 꼭 매도하고 나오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이 부분에서 확인해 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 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영상 같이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자, 여기 시월 이일이죠. 추석 시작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찍어드렸었던 이 코오롱 모빌리티 주가 전망에 대한 영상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은 나락은 나락이지만 조금 반등하면서 내려가는 그러한 움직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부분 꼭 확인을 해달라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많이 보는 상승 M파동 끝나고 하락 H파동 나온다. 그래서 이 H파동의 하락의 조정, 요 상승 나올 때 꼭 확인을 해라 라고 말씀드린 것이고, 지금 이십일 이평선에서 지지받고 있죠. 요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매도세 폭탄 나오면서 하락의 움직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 자, 여러분 정확하죠? 정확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물려 계신 분들 계시다면 지금 얼른 대응을 꼭 해 주셔야 되는 것이고, 이 십이월 십칠일이었죠. 주식 교환 예정일이 십이월 십칠일이기 때문에 이러한 하락 H 파동 그려주면서 내려왔다가 다시 한 번 더 파동 그려주면서 이러한 흐름 나오고 개미들 태운 다음에 이 상폐시키겠다라고 하는 움직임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전통적인 한국 국민들의 이 마음가짐 어떻습니까? 급등주에 올라타고 이러한 상폐주에 올라타기 때문에 여러분들 돈을 계속해서 잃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이 전문가가 이 대응을 꼭 해드려야 되고요. 여러분들 초보자시면 무조건 이러한 대응들 꼭 받아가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하락의 움직임 나와주고 있는데 이 외인들이 수급 들어와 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외인들과 세력들이 개미들 타라고 지금 주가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에 절대 털리시면 안 되겠고요. 오늘 약 팔 퍼센트 넘는 상승의 움직임 나와 주었는데 만약에 코오롱 모빌리티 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정확한 타점 잡아 주셔가지고 분할 매수로 들어가신 다음에 이 상폐하기 직전에 빔 나올 때 있죠. 빔 나올 때 이 매도 치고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움직임 꼭 확인해 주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자, 초보자시면 이러한 상폐빔 기다리시지 말고 다른 종목 투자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상폐 빔이 몇 분에서 몇 초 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이 초보 투자자 여러분들은 분명히 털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확인을 꼭 잘 해주시고, 만약에 지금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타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러한 대응법들 다 알려드릴 테니까 꼭 탈출해 주시고요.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보시게 되면 개미들 많이 타 있습니다. 그렇죠? 완전 개미탕이다. 참 안 간다. 핸들 좀 잡아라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상승시켜 주면서 개미들을 다 태우려고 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미들을 애간장 태우면서 지금 상승과 하락을 움직여주고 있는 세력의 움직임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상승과 하락 나왔을 때 이러한 무슨 패턴이죠? 하락의 헤드앤숄더 패턴이다. 해숄 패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패턴들 다 만들어지고 지금 리스크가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러한 하락에 절대 털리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현금 칠십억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상폐 사백사억이라는 유출 이러한 기사 한번 보시게 되면 보통주 기준으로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주주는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백 주당 코오롱 신주 여섯 주를 지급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기사인데, 자, 지금 코오롱 주식 사만 사천백오십 원이죠. 그리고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만 삼천 원대입니다. 자, 그래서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백 주를 가지고 있으면 코오롱 신주 여섯 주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를 기준으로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백 주 약 백삼십만 원이죠. 백 주를 보유하고 있으면 코오롱 신주 여섯 주를 받을 수 있는데 이 가격이 한 이십육만 원 정도. 그러니까 차이가 거의 백만 원이나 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꼭 대응해 주셔야 되고, 이 말이 안 되죠. 백 주당 여섯 주를 준다. 그래서 주식 교환 예정일은 십이월 십칠일이고 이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일에 상장 폐지가 되기 때문에 코오롱 적정 주가가 사만 사천 원일 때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의 이론적인 적정 주가는 사만 사천 원 곱하기 여섯 주를 준다고 했으니까 영 점 영육 곱하게 된다면 약 이천칠백 원 정도의 가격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 얼마죠? 만 삼천육백 원이다. 그래서 이천칠백 원 어디죠? 이천칠백 원 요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만 삼천 원에서 이천칠백 원을 빼면 약 만 원대, 만 원대의 하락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거의 팔십 퍼센트나 하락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식 교환 시점 십이월 십칠일이죠. 이 날이 가까워지게 된다면 이 차익 거래를 노린 투자자들이 많이 생기겠죠. 그러면서 가격 괴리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엄청난 폭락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꼭 대응을 해 주시기 바라고, 실제로 상장 폐지를 앞두고 연속 상한가 이후에 급락하는 이러한 폭탄 돌리기 현상이 자주 나오고 있는 상폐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확인해 주시고, 여기에 대해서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대응해 드릴 테니까 꼭 탈출해 주시고, 지금 완전히 개미탕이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커뮤니티 보시게 되면 참 안 간다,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나 많이 있고요. 팔걸, 껄무새도 나와 있죠. 그리고 이분은 잘 파셨네요, 또 물렸다라고 하는 분들 너무나 많다. 그러니까 지금 개미탕이니까 여러분들 빨리 탈출해야 할 종목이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 대응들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해드릴 테니까 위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칠이칠삼 팔칠칠일 하나로 호호 두 글자 보내주시거나 코오롱 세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에 대한 대응들 다 알려드릴 테니까, 제가 원래는 가격대들과 어떻게 요 부분에서 대응하셔라 라고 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리니까 수급이 조금 꼬이더라. 그리고 다른 유튜버가 자기 영상에서 이러한 가격대를 다 말하고 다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그 가격대까지 안 가고 그냥 하락시키거나 폭등시키는 이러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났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에서는 말씀드리지 않고 저한테 문자 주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제 연락처로 코오, 코오롱 꼭 보내주시면서 대응해 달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대응을 꼭 해 주셔야지 이런 하락에 털리지가 않으시니까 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면서 이 십이월 십칠일 전에 어떠한 흐름 계속 가지고 가는지 코오롱 모빌리티 같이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코오롱 모빌리티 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들에 물려 계신 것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란 있죠. 여기 눌러 보시면 저 신프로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라고 하면서 링크가 있습니다. 요거 눌러 보시면 이렇게 작성할 수 있는 폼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유 종목 진단 눌러 주시고 성함 적어 주시고요. 연락처 적어 주시면 됩니다. 이 여러분들 개인정보 보호법에 따라서 무단으로 성함과 연락처 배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물려 계신 종목들 여기에다가 적어주시고 제출까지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꼭 제가 해드리는 대응 받아가 주시면서 꼭 익절로 나와 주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에 대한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패턴 꼭 확인 잘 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이렇게 자료집도 백 퍼센트 무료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자료집 안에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 페이지 수가 백삼십구 페이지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짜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이 자료집 꼭 마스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자료집 안에 어떤 것이 있느냐 보시게 되면, 자, 이런 보조지표와 이 엘리어트 파동에 대한 이론, 그리고 일목균형표 이런 것들 제가 다 정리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머리에 차츰차츰 입력해 주시면 차트에 대입하시면서 돈 벌어 가실 수 있다. 자, 여기서도 제가 말씀드립니다. 차트 분석 백 퍼센트 맞는 게 아니고 절대 맹신은 금물을 하지만 차트는 과거의 패턴이 반복이 되기 때문에 과거에 나왔던 차트의 움직임 미래에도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공부하셔서 눈에 익히시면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도움 되실 거다. 이렇게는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가장 중요한 말, 차트를 알면 추세 반전을 알 수 있기 때문에 하락이 나왔던 추세를 언제쯤 저점 나오고 여기에서 반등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 예상이 되기 때문에 꼭 공부하시면 여러분들 정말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제일 기본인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이 바닥을 계속 뚫지 못하는 요 부분을 지지라고 우리는 말하고 있고, 이 천장을 뚫어주지 못하는 이 부분을 저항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저항 부분을 뚫어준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 지지하는 구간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 지지와 저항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좀 앞부분에 제가 정리를 해 놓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렇게 쭉 내리시다 보면 지지와 저항 그리고 추세 매물대 이런 것들 제가 다 설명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동평균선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정배열과 역배열 그리고 지지선 저항선까지 제가 이렇게 정리 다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꼭 받아가시고요. 제가 준비한 자료집인 만큼 정말 열심히 준비했다. 그래서 꼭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공부하셔라. 그래서 이 자료집 필요하다, 나도 얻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 받아가시고요. 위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칠이칠삼 팔칠칠일 하나로 자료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제공해 드릴 테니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기초를 아셔야 조금 더 심화 과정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이 자료집 받아가셔서 공부해 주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대형 세력의 수급이 확인된 종목, 바로 세력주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개미들이 이 세력들한테 계속 털릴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들도 이 세력주 받아가셔가지고 세력과 같이 수익 한번 내보셔라 라고 하면서 제가 제공해 드리고 있고, 자, 이 세력주의 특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바닥에서 거래량 발생해 주면서 그동안 저항이 나왔었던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고 난 다음에 바로 지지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라인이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그 다음 엄청난 급등을 해준 종목이 바로 세력주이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육백이십삼 퍼센트의 아주 높은 수익률 올리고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기 종목으로 이렇게 조금씩 수익 내는 종목이 있고, 이 세력주처럼 장기로 끌고 가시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기 종목과 장기 종목 나눠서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나눠주시면 여러분들 잃지 않는 매매 하실 수 있으니까 이 세력주들 꼭 다 받아가시고요. 이 매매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잃지 않는 매매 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좀 강조를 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바로 세력주인데 이천 원에서 삼만 이천 원까지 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준 종목입니다. 자, 여기 똑같이 바닥에서 거래량 들어온 거 보이시죠? 그러면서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는 거 계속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저항 라인을 테스트했었는데 이 테스트한 자리가 지지 라인으로 바뀌는 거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러면서 거래량 터져주고 엄청난 급등을 해준 종목입니다. 자, 바로 이런 종목이 세력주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세력주 받아가시면서 큰 수익 얻어보셔라 라고 하면서 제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력주 받아가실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칠이칠삼 팔칠칠일 하나로 세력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세력주들 전부 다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 세력주로 아주 큰 수익률 올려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하시라고 정말 열심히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오늘도 여러분들 수익으로 나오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익 한 번씩 나시면 저한테 수익 인증글 하나씩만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증글로 인해서 다른 신규 투자자분들이 우리 국장에 들어오면서 우리 국장의 수급이 계속해서 발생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국장 다시 한 번 더 불장 나오면서 상승의 흐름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니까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인증글 하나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그때까지 여러분들 돈 잘 지켜주시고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